가격대가 이게. 오, 어머, 이거 너무 괜찮네.
20만 원대?
<gasps>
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다이아 동생입니다.
오늘 최고의 쇼호스트 이미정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만 해도 예뻐지는 아이템 반지편. 명품에서도 많이 보셨고, 그리고 꼭 하나쯤 갖고 싶은 그런 반지들만 모아봤습니다. 이터너티 링과 삼색 링인데 디자인별로 몇 개 오늘 소개해드릴게요. 아마 정말 보시고 엄청 내가 갖고 싶었던 반지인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Eternity 하면은 영원이라는 상징도 있고 영원한 어떤 사랑의 의미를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360도 스톤이 세팅된 반지를 eternity ring이라고 하는데, 보통은 비싸죠.
네.
반지 보통 위에만 있잖아요, 세팅이.
그렇죠.
그런데 밑에까지 세팅이 됐다는 자체가 가격도 2배.
반지 뭐 두 개, 세 개 만드는 것 같죠? 다 돌아가면서 앞뒤가 없으니까.
그렇죠.
네.
근데 그 반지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하거든. 그래서 오늘 사이즈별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 eternity가 왜 우리 반지 하다 보면은 뭐 하다 보면 돌아갈 수 있는데 eternity는 돌아가도 괜찮잖아요.
네. 그렇죠. 앞뒤가 없어요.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의 이터너티. 요거보다 한 사이즈가 높은 게, 네.
이게 5링짜리
사이즈 비교가 이렇게 되시죠? 그 다음에 제일 큰 거는 1부짜리는 하나만 딱 이렇게 착용할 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1짜리. Eternity ring은 사실 이 세 개 중에 제일 잘 나간대요.
네.
저희가 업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eternity ring을 한번 가져와 본 건데, 근데 eternity ring은 한 바퀴 다 돌아간 것이 eternity ring이다.
네.
이 정도 알아두면 좋고요.
네.
굳이 뭐 다이아몬드 안 해도 큐빅으로 해도 예쁘지 않나요?
예산에 맞게 이렇게 사이즈 딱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업계에서 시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반지, 미리대별로 한번 갖고 나와봤어요. 2mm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하나만 해도 나이 한 20, 30대부터 괜찮을 만한 다이아몬드 반지인데, 이런 반지가 아까 eternity ring은 전체 360도가 세팅이 됐다면 얘는 한 하프 정도, 반 정도, 반이 좀 안 되죠.
반.
이렇게 세팅된 게 메인석의 다이아몬드하고 겹주로 찼을 때도 예쁘고 오브 다이아몬드와 가장 어울리는 반지이기도 하고, 요게 한 3포인트나 5포인트 정도의 다이아몬드라면 지금 살짝 큰 거 2.25 사이즈, 요 사이즈가 한 5포인트 다이아몬드. 좀 다르죠? 조금 커졌는데 느낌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요게 1부 포인트. 점점 크기가 굵어지는데
여러 개 사이즈 다르게 해도 너무 예쁘네요.
이게 진짜 유행하고 있대요.
이런 디자인을 보면서 항상 느끼는 건 정말 simple is best. 심플한 게, 클래식한 게 가장 예쁜 것 같아.
다 끼고 싶다.
이 고급짐은 어떡할까? <gasps> 너무 예쁘네.
보여줍시다. 우리만 보지 말고. 야, 너무 예쁘다.
역시 다이아몬드 빛이 다르네요. 다이아몬드는 큐빅하고 달리 얼음 같은 그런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빛이 좋으면 너무 예쁘네요.
이런 반지가 기본형이라서
반지를 레이어링을 하기 위해서는 이터너티 중에서도 저는 가장 이렇게 얇은 사이즈의 링을 하나를 딱 골랐고, <gasps> 저는 반지 중에서 특히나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이 pavé 세팅된 걸 너무 좋아해요. 루비가 pavé 세팅이 된 거고, 보니까 색깔별로 다 있어.
이 pavé 세팅은 스톤이 격자로 물려서 프롱으로 다 물리는 세팅인데, 얼핏 보기에는 전체가 다 원석인 것 같지만 다 하나하나 일일이 세팅이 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네. 네. 네.
파베 세팅이.
그린 다이아몬드, 그레이 다이아몬드, 루비, 사파이어에서 색깔별로 해서, 예, 다 너무 예쁜데 디자인이 살짝 다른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색깔이 있는 다이아인데 이것도 색깔별로 다 레드 색상, 청 다이아, 옐로우 다이아 이렇게 다 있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껴볼까요?
이거 약간 옆으로 보면 D자 형태. 다미안이가 보니까 이 D자를 넣어가지고, 그지?
그렇죠.
목걸이에 모티브를 넣었잖아요. 이것도 원석을 다 사용해서 반지의 모티브가 달라졌지만 이런 하프 반지들이 이렇게 약간 일자의 모티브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약간 파베 세팅된 것도 있고, 원석의 크기대로 배열을 고르게 한 것도 있고.
네. 가격대가 이게 오, 어머, 이거 너무 괜찮네. 이거 그러면은 이게 D자 다이아몬드 반지가 <gasps> 얘 너무 세련된다.
20만 원대? 원석에다가 금에다가 20만 원.
20만 원대.
이거 다 해도 이거 반지 3개가 100이 안 되네.
다이아몬드에다 금이죠.
빨간 색깔은 루비를 썼고요. 나머지는 러프 다이아몬드. 그리고 이 파베 세팅된 거는 40만 원대.
40만 원대도 너무 괜찮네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이렇게 볼륨 있는 반지 3개가 100만 원 초반대다.
갖고 있는 반지하고도 다양하게 이게 호환이 되니까 그래서 더 마음에 드는 거예요.
디자인이 있으면서 이렇게 디자인이 스퀘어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각 다이아몬드의 느낌을 주고 있고, 이 세 가지 반지를 한꺼번에 껴도 예쁘지만 여기 보이면 옐로우 부분이 옐로우 사파이어, 그리고 여기 붉은색 부분이 garnet. 그래서 원석을 모두 다 썼다는 거. 화이트의 색감은 모두 다 큐빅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볼륨감과 디자인을 살리고, 그리고 색감도 원석을 다 썼기 때문에 50만 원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이 반지 깜짝 놀랄 것 같아요. 다 다이아몬드인데 반지 하나가 30만 원. 세 개 같이 껴보면 유니트가 있어서 격자로 껴보면 약간 톱니처럼 사이사이에 끼울 수도 있고 약간 벌어지게 껴도 되고, 그리고 이 모든 게 다 다이아몬드라는 점이 너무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사이에는 좀 더 작은 모티브로 디자인을 넣었기 때문에 어떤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거예요. 더하지 않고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유니트가 살아있어서 꼈을 때 또 다이아몬드니까 빛이 나잖아요.
그렇죠. 컬러감이 주는 또 이런 산뜻산뜻한 느낌도 있고 예쁩니다.
네.
근데 이제 가장 워낙에 개인적인 취향이 파베 세팅 반지이기 때문에 그린 다이아몬드로 한 심플한 느낌이면서 굉장히 고급진 디자인이라서 요거와 또 예산이 되신다면 그냥 이터너티 반지 하나 색감 대비가 돼가지고 또 예쁘기도 하고 그린 다이아몬드 아니면 같이 한다면 요 이터너티 반지까지 이렇게.
저는 일단 그래도 원석이 좋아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반지면서도 가격대가 30만 원대. 이런 반지는 훌륭한 거 아니야? 하나만 해도 내가 다이아몬드 반지를 꼈고 금반지고, 이걸 누가 30만 원대로 보겠어요. 그리고 내가 항상 끼는 이런 실버 반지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네.
이런 거 너무 좋아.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사고 내후년에 또 하나 사고 뭐 이렇게 사면 계속 레이어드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렇죠.
나의 one pick은 요거 30만 원대 다이아몬드 반지. 오늘 하나만 껴도 예뻐질 수 있는 아이템 반지편이고요. 인기 있는 상품만 모아봤고, 모르는 사항 있으면 다이아언니 댓글에 쭉 남겨주시면 저희 다이아언니 스태프들이 댓글 달아드리고, 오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